자, 농구 두 경기 있고 내일부터 이제 배구, 하웅씨도 어서 오십시오. 배구가 있는데, 자, 오늘 농구 경기 두 경기 다 정배가 뜰까?
BJ 이하옹님 햇님 오늘 당첨.
일단 한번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경기가 적을 때 뭐 특히 좀 조심해야 되고 걸려야 될 경기들이 있죠. 자, 고양 캐롯하고 서울 삼성 경기부터 간단하게 설명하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 시즌 맞대결부터 보면 이제 2승 1패로 고양 캐롯이 우위했습니다. 1라운드 때는 서울 삼성이 욱항님도 어서 오십시오. 서울 삼성이 1라운드 때 잘 나갔죠. 좀 1, 2, 초반에 잘 나갈 때 78대 75로 캐롯을 한번 잡았고, 2라운드 3라운드 때는 뭐 9점 차, 그리고 뭐 21점 차로 고양 캐롯이 발랐습니다. 그리고 직전 경기 서울 삼성 또 저기 모비스한테 15점 차로 85대 75로 15점 차로, 예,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15점 차로 발렸죠. 역시나 뭐 서울 삼성 지금 11연패가 12연패가 헷갈린다. 연패가 씨발 뭐 워낙 3연패 4연패도 아니고 뭐 10연패 넘어가 버리니까 계산하기도 헷갈리고 11연패인가 뭐 12연패인가 뭐 그럴 겁니다. 자, 오늘 이 경기 자, 가장 최근에 맞대결 데이터 잠시만 볼게요. 자, 가장 최근에 12월 12일 날 맞대결 했을 때는 좀 의미가 없는 게 용병 2명이 다 교체가 됐습니다. 용병 2명이 다 교체가 됐고, 역시나 그때 뭐 캐롯 같은 경우 전성현이 31점, 로슨이 22점, 최현민이 15점, 저기 뭐야 서울 삼성 알러츠, 신동현, 이정현 얘들이 3명이 두 자릿수를 기록했지만 뭐 역시나 역부족이었죠. 그리고 오늘 기준점이 좀 낮죠. 고양 캐롯 경기치고는. 근데 최근 페이스만 보면, 최근 3경기 동안 페이스만 보면 고양 캐롯 경기는 159점, 159점이 나오고 둘 다 159점, 160점 가까이를 찍고 있어요. 그래도 저기 평균 합계 점수가 뭐 서울 삼성은 득점력보다는 워낙 실점률이 높기 때문에 오늘 156.5면은 뭐 충분히 뭐 오버 쪽 페이스로 볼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예, 얘들 둘이 만났을 때 뭐 평득이 올 시즌 153.6점, 155점이 안 된다. 뭐 요게 좀 걸리긴 하죠. 자, 오늘 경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, 별형님 어서 오시죠. 말씀드리는 거는
비더니 이즈 별님 햇님 오늘 당첨.
항상 연패팀을 조심해야 되는데, 씨발 서울 삼성 지금 내가 <laughs> 서울 삼성 경기를 안 건드린 지가 언젠지 모르겠다. 서울 삼성 경기 자체를 이렇게 조합에 안 넣은 지가 언젠지도 모르겠습니다. 항상 서울 삼성 프렌, 노을소리도 어서 오십시오. 서울 삼성 프렌 쪽으로 이렇게 뭐 본다고 말씀드리고 하는데 뭐 결국에는 뭐 조합에 넣질 않으니까. 자, 새로운 용병 윌리스가 그래도 야투율이 좀 올라왔어요. 득점력은 계속 20득점씩 이상 뽑아주고 있어요. 그리고 직전 경기 모비스 경기 때 야투 성공률이 60%, 2점 슛이 71.4%, 3점 슛이 33.3%. 뭐 나름 뭐 야투 감각이 지금 올라왔고 전혀 뭐 식물이고 이런 애는 아닙니다. 득점력이 확실히 있습니다. 데럴 윌리스 같은 경우에는. 앤서니 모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럴 윌리스가 실어 들어갔을 때 뭐 그래도 슛을 많이 던지진 않아요. 걔는 수비나 뭐 이런 쪽으로 하긴 하는데 일단은 그 직전 용병보다 야투 성공률이 낮고 득점력이 있는 용병들이 들어왔다. 그래서 이제 한번 조금 이제 연패를 끊을 타이밍이 아닌가 이렇게 보는데 일단 6.5에서 7.5로 올랐어요. 뭐 배당 뜨자마자 막 고양캐로 마엔에 6.5 마엔에 막 몰리다 보니까 7.5 벌써 올랐습니다. 지금 배당 뜬 지 뭐 1시간 반도 안 됐는데 뭐 고양캐로 마엔 쪽으로 개 몰렸죠. 뭐 이렇게 몰리면은 저는 뭐 오늘 경기도 서울 삼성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서울 삼성 프렌 <laughs> 솔직히 뭐 서울 삼성 오늘 경기 자체가 서울 삼성 경기라서 별로 진짜 회장님 어서 오십시오. 진짜 뭐 별론데. 자, 일단 서울 삼성 프렌보다는 얘들 지금 최근 경기 봤을 때 한 160점 정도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165, 156.5면은 오바 쪽 보고 오늘 7.5 솔직히 높다.
옥춘동이님 행님오늘 당첨.
지금 서울 삼성 대체 용병 데럴 윌리스가 직전 경기 뭐 좋은 야투 감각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오늘 비빌 수 있는 경기를 할 수 있을까 응원을 하면서 오늘 연패를 끊으라고 응원을 하면서 7.5 서울 삼성 프렌 쪽, 서울 삼성 프렌의 오바 쪽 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한은행하고 우리은행하고 지금 불과 며칠 전에 만났죠. 신한은행이 발랐어요. 81대 78. 자, 제가 설명드릴게. 그냥 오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나마 농구 두 경기 중에 제일 좋아 보이는 건 우리은행 마인입니다. 우리은행이 두 경기 연속 질 일은 없고 박혜진이 빠졌을 때 뭐 신한은행이 잡았어요. 그때 뭐 3점슛이 미쳐가지고 159점이라 나오고 어쩔 수 없이 신한은행 야투율이 미쳤기 때문에 그날에 잡았는데 오늘은 자, 일단 직전 경기 데이터 한번 보실게요. 1월 18일 날 만나서 그때 신한은행 2점슛 성공률이 뭐 우리은행하고 비슷했지만 3점슛 성공률이 52.2% 나왔습니다. 52.2% 신한은행. 그때 김진영이 30점, 뭐 김진영이 미쳤지. 구슬하고 이경은 김소니아인데 내가 김고니아로 적었네. 잘못 적었습니다. <laughs> 오타. 자, 그때 박혜진이 빠지고 이제 박지현하고 김단비, 뭐 박다정, 김정은 골고루 뭐 두 자릿수 점수를 기록했지만 뭐 신한은행 뭐 3점슛이 미쳤으니까 뭐 어쩔 수 없이 그런 경기는 내줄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자, 얘들 올 시즌 4번 만났습니다. 다섯 번째인데 이제 합계 평균이 138점 정도 나옵니다. 138점 정도 나오는데 직전 경기에 워낙 159점 점수가 많이 나서 그렇지 그것만 아니면 135점도 안 나옵니다. 얘들들이 맞붙었을 때 참고하시고. 자, 올 시즌 팀 그날 52.2%를 기록했죠. 신한은행 3점슛 성공률이 그날 52.2%를 기록했는데 이제 올 시즌 팀 평균만 보면 뭐 30%, 우리은행이 34% 정도. 역시나 우리은행의 3점슛 성공률도 신한은행보다 평소에는 높아요. 그날은 뭐 의외 예외의 날이었고 오늘 뭐 복수전이라 보시면 됩니다. 오늘 뭐 박혜진도 복귀했고 박혜진이 뭐 요새 뭐 조금 절고는 있어도 뭐 그래도 박혜진은 박혜진입니다. 또치는 또치고. 자, 오늘 경기 137.5 기준 줬죠. 직전 경기 점수가 많이 났기 때문에 오버 쪽으로 많이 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때까지 만났던 거에 평등을 보고 요걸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은행 경기 언더 쪽 보고 오늘은 우리은행이 신한은행한테 외곽 수비 철저히 뭐 봉쇄를 한다고 보고 그렇다면은 뭐 우리은행이 오늘 딱 바를 타이밍이죠. BNK 썸한테 발리고 나서 그 다음 경기 뭐 아니다, 삼성생명한테 지고 나서 그 다음 경기 핵 발랐죠. 그런 거하고 또 똑같은 맹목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신한은행한테 직전 경기 졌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은행이 뭐 시원하게 복수하는 쪽으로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두 경기 우리은행 마엔의 언오바는 언더 쪽, 캐롯 경기는 서울은행 서울삼성 프렌의 오바 쪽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단폴 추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뭐 단폴 추천 할 것도 없습니다. 요 4개 핸디, 어차피 승패는 똥배라서 안 가고 핸디 언어 딱 4개 중에 선택하라면 뭐 우리은행 마인이 그래도 오늘 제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. 복수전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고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